이 수년간 고생했던 소화불량을 이것 하나로 극복했다는 정영국 씨.
이거 예덕나무 물입니다. 늘 속이 더부룩하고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됐는데 이 예덕나무 물을 먹고 나서부터는 속이 편해지고.
네, 이 정영국 씨의 위장을 편안하게 해준 주인공은 바로 이 예덕나무 껍질이었습니다.
예덕나무 껍질에는 베르게닌과 또 플라보노이드 성분 같은 것들이 풍부해가지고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정영국 씨의 누나인 정경순 씨도 소화장애로 고생해왔지만 이 예덕나무 물 덕분에 이제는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.
매운 것도 못 먹고 이랬는데 이 물을 먹고 나서는 너무 이래 속이 편하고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이 물을 지금까지도 먹고 있습니다.
끓이는 법도 초간단. 자, 물에 예덕나무 껍질을 한 줌 넣고 팔팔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. 자, 그때
이게 대추인데요. 이것을 넣으면 쓴맛도 덜하고 약효도 좋습니다.
네, 대추를 함께 끓여주면 소화 기능을 높여주고 쓴맛까지 확 잡아준다고 하니 일석이조죠. 이 예덕나무 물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어르신 남매. 자, 이제 온갖 산해진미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
이 물을 먹은 이후는 전혀 밀가루를 먹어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. 무엇을 암만 먹어도 괜찮아요. 예덕나무 물은 저한테 최고의 보약입니다.